5분 묵상. 이 시간에는 모자이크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범훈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되 그리스도를 본받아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남부 아프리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사역을 하시던 어느 선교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부 아프리카에는 교회도 있고 기독교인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부족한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경건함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교회와 성도들의 거룩함의 회복입니다. 그동안 많은 선교사들이 이들에게 성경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그리스도의 인격을 본받는 경건 훈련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참된 지도자가 세워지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교회들과 성도들의 거룩함이 회복된다면 죄로 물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함의 회복이 남부 아프리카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가정에도 필요하고 우리의 교회와 우리가 사는 사회 공동체에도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제13대 왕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때는 나라가 부강했고 주변의 나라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강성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모든 것이 형통해 보이는 그때에 하나님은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커서 그들이 영적으로 치료받지 않으면 곧 죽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그들의 생활은 거짓과 사기와 도적질과 강도와 음란과 탐욕과 우상숭배로 죄악에 물들어 있었고 도무지 회개치 않는 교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호세아 7장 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한쪽은 잘 구워진 것 같지만 다른 한쪽은 전혀 익지 않은 위선적이고 가짜라고 하신 것입니다. 겉으로 분주하게 절기를 찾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장들이 활동을 하고 율법을 읽고 가르친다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죄악을 범하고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빨간 사과가 겉과 속이 다른 것처럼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 욕심대로 죄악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탄식하셨습니다. 호세아 6장 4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우리는 작은 허물과 죄악에도 통해 자복의 무릎을 꿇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며 크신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1907년 우리 조국 평양에서 부흥집회가 일주일간 열렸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지만 마지막 날이 되기까지 집회는 밋밋하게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집회를 주관하던 그 당시 장로님이셨던 길선주 장로님의 마음에 성령의 강한 이끄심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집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지 않은 것은 자기의 숨겨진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리에 일어나서 이렇게 자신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그분에게 평소에 늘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지만 부끄러워 묻어뒀던 것입니다. 그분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간과 같은 죄인입니다. 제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서 자신의 아내는 돈에 대해 잘 모르니 대신 재산을 관리해달라고 부탁했는데 내가 그 중에 일부를 가로챘습니다. 저는 도적입니다. 죄인입니다. 내일 날이 밝는 대로 돈을 친구의 아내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길선주 장로님의 그런 회개를 듣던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일어나 자기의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집회는 은혜의 도가니였습니다. 이 일로부터 평양 대부흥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죄를 두려워하고 죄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겸손히 회개할 줄 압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겸손히 자기의 죄를 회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회개하는 그 사람을 통해 가정을 치유하시고 사회와 세상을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 심령에서부터 회개를 찾으십니다.
지금까지 모자이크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범훈 목사님의 5분 묵상이었습니다. 모자이크 교회는 9930 캐피탈 드라이브 윌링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1부 예배 오전 9시, 2부 예배 오전 11시, 수요 예배 오후 8시, 새벽 기도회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6시에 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교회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224-628-0401, 628-0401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